고기? 계란.
이게
싫어? 그럼 뭐 줘? 뭐 줘? 어?
음.
음. 하고?
우리 집에서 이라윤이 없, 옛날부터 없었잖아.
응.
근데 지금은 있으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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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어, 없으면 좋겠어?
어, 없으면 좋겠어. 근데.
그럼 라윤이 여기 두고 우리끼리 집에 가자.
아니, 근데 귤따기 체험 가야 되고 수영장 이라윤 좋아하잖아.
알아서 다른 사람이 데려가면 되지 않아?
왜?
왜? 두고 가자, 라윤이.
마라탕은 맛있다, 말았다. 그래도 맛은 말아라.
라윤! 가자! 소라! 가자!
가자!
라윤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래 눌러 어떤 거? 아래? 그? 아래?
소란 이쪽으로.
예, 아래? 아래?
이따가 좀 이따 그려줘.
왜?
그래, 하나, 하나. 아, 됐어, 해보자. 어.
괜찮아. 라윤아! 도망갔어. 둘이 똑같아.
아, 어떻게 돼? 구할게.
가자, 구우러. 아, 맛있다.
우리도 그거.
아, 더워. 아, 구우러 가자.
빨리 먹어, 빨리 구워.
안녕? 와, 돌하르방.
안 구워져.
자, 말.
나무에 닿게 하면 안 돼? 연기에만 닿는 거.
야, 이거
어, 나, 나! 어, 끄지.
어, 너, 엄마 놀래겠어?
왜 이렇게 안 돼요?
응.
기다려야 돼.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 아, 뜨거.
가까이 가지 마.
놀랬어? 음, 괜찮아, 아빠 있잖아.
할 거야?
하나 줘. 하나만 줘.
어, 조심해.
할 거야?
자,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이거 봐봐. 뒤에 봐봐.
음.
오, 구워졌어?
우와. 어?
구워졌어?
먹어? 응? 그랬어?
왜 더 하고 싶어?
응.
어!
아, 이쁘다, 소라야, 그지?
맛있어? 맛있는 사람.
요요.
소라야, 여기서 사진 하나 찍자.
맛있는 사람.
요요.
소라야, 여기 한번 일로 와.
맛있는 사람.
요요.
어, 아빠 사진 찍지?
요요.
사진 찍을 사람. 어, 이거, 이거, 이거.
응.
밥 먹느라.
말해렇게 매너제.
부릉부릉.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동물 저기로 가면 나온대.
먹어봐.
응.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어, 더 버리면 어떡해. 가까이 가, 괜찮아. 얘네는 순한 애들. 엄마가 줘? 어, 어, 힘 너무 세.
너 그만 먹어. 너 이때 또. 안 무섭네?
그치?
그죠? 어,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게 애기들이 작으니까 만만하구만. 소라야, 이리 와. 라윤아. 무서워?
응. 더 줄까?
알았어, 알았어. 일로 갈까?
응.
안녕.
응. 오지 마.
자, 여기 꼭지 잘 해서. 그래야 떨어지지 않으니까. 좋았어. 잘한다. 또 따자. 멋있어.
와, 재밌다.
재밌어?
엄마 나 많이 땄어.
잘 따지?
어, 깜짝 놀랐어.
소라가 더 최선을 잘 들었대.
최선을 다했다고?
어, 아니. 내가 더 설명을 잘 들었다.
아우, 멋있어.